벌써 내일이 시험이잖아! 시험기간 공부유형. 난 어디에 속하지? 첫 번째, 공부의 정석, 모범생. 이 정도는 준비해야지. 하나도 놓치지 않을 거야. A부터 G까지 꼼꼼히 공부. 필기까지 완벽하잖아. 두 번째, 공부는 음악과 함께. 공부할 땐 역시 노래지. 이제 집중해보자. 노래 듣다가 오늘 공부는 다 했다. 세 번째, 공부 빼고 다 재밌어. 뭐야? 재밌잖아. 왜 난 공부 빼고 다 재밌는 거야. 아, 이제 딴짓 그만하자. 다시 집중! 뭐야, 저것도 재밌어 보이잖아. 오케이, 오 분만 더 놀자. 네 번째, 프로 계획러. 나노 단위로 계획 세우는 나는야 프로 계획러. 오늘 국영수 무조건 끝낸다. 계획 끝! 아, 피곤해. 헉! 벌써 열두 시야? 나는 다음 기말고사를 노린다.